만수르님께서 예, 또 보내주셨습니다. 예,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저기 후원해 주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면 후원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네, 후원해 주실 분 후원해 주시고요. 예, 그리고 아무튼 뭐 여러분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요즘에 많이 좀 그러네요. 예. 저는 이렇게 공유 한번 잘 보시고, 만수르님 감사합니다. 예. 이제 등수 안 드신 분들은 해준다고 했는데 안 해주시고, 예. 2, 5, 11, 2, 3, 2, 9, 3, 3, 3, 12, 14, 오메, 오메, 오메. 3, 12, 14, 20, 38, 39, 11, 15, 2, 3, 2, 5, 2, 7, 4, 2, 7, 11, 13, 18, 2, 3, 2, 5, 2, 14, 2, 3, 2, 4, 2, 9, 2, 3, 3, 3. 네, 그래서 보면은, 연번도 없네요. 여기는 연번이 없네요. 예, 많이 보이는 숫자가 몇 번입니까? 예. 여러분 댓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많이 보이는 숫자 뭐가 나올까요? 형님들 영상을 보시면은 좀, 이게 당수해가지고 나올 만한 숫자를 좀 해주시면 또 그것도 도움 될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그죠? 아니면 제외수 영상 보시면서 이 자동에는 이것이 나올 것 같다, 안 나올 것 같다. 그죠? 자동 한 줄입니다. 8, 12, 21, 26, 33, 45입니다. 8, 12, 21, 26, 33, 45. 금요일날 9, 17, 19, 28, 4, 40, 45. 9, 17, 19, 28, 40, 45. 9, 17, 19, 28, 40, 45. 네. 7, 16, 22, 24, 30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또 나중에 또 보내주시는데 이렇게 체크를 하시는 겁니다. 자동 한 줄 보내는데 여기서 몇 수가 나왔다, 안 나왔다. 그 체크할 수 있는 부분 아니겠습니까? 그죠? 예. 맞죠? 이 8인가요? 6인가요? 21, 31, 35, 41. 네. 11, 15, 19, 32, 37, 45. 11, 15, 19, 32, 37, 45. 네. 11, 22, 24, 37, 45. 7, 13, 30, 35, 42, 45. 7, 13, 30, 35, 42, 45. 네. 이거 아닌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잠깐만요. 이거 수습해가지고.